아, 면허
그 앞에 주차하면 되네.
응.
어, 찾기가 진짜 힘드네. 여기 오일 맨션에 여기 뒤편으로 와야 되네. 여기 이렇게 옆에 벽화가.
はい。インさんには私から言うね。シンジと、シンジとインスだけに言おうと思う。まず。藤本さん知ってる。ソウルで。
저희 오늘 쌍둥이 어머니 기분 어떠세요?
목소리만 나오나요?
네, 목소리만 나와요. 배만 나와요.
<laughs> 너무 좋네요. 여기 너무 예쁘다 근데.
여기 예쁘다고. 어떻게 이렇게 좋은 곳을 찾으셨어요?
네이버야.
네이버 맘카페.
네.
좀 크게 얘기하세요. <laughs> 아, 서치는 잘하시네요.
네이버 카페요. 강아지도 있어요.
강아지. 강아지 밥 먹는다. 너무 귀여워.
강아지 벌써 크리스마스, 여기 벌써 크리스마스다.
진짜 크리스마스 느낌이다. 나 밥 먹고 있다.
간다.
귀여워.
스프링인가?
귀여워. 좋아하니까 온다. 어, 귀여워.
이리 와, 이리 와.
아, 지 말, 아, 제이 말 안 듣네.
여기 좀
지금 임신 예, 임신 지금 초기신데 기분이 어떠세요?
저 실감이 안 나요.
네? 시, 좋은 기운을 받았다고 생각하나요?
실감이 안 나요. 네, 우리 쌍둥이 가진 우리 친구.
네. 네. 손만 잡아서 쌈, 임신하신 거죠, 지금?
네.
<laughs> 아, 그날 진짜 피곤하다
손만 잡아주면
오늘 애기집, 애기집 봤어, 오늘.
그랬는데. 어, 그러면 하나야?
영 점 삼 센티미터.
<laughs> 한 명이다.
한 명이야? 한 명? 아, 자연임신이야?
쌍둥이, 자, 자연임신.
자연임신이가. 그러면 그런 거 안 한 거야?
근데 안 했다, 이거.
아, 진짜? 아, 아,
얘 이제 할랬대. 안 되면.
이제 안, 주랭이가 니 그냥 빨리 가보라고 안 그랬어요.
아, 음.
야, 우리 이쁘게 얘기하다 갑자기 우리 말투로.
어머.
너무 앞에 있어가지고 잘 예.
아,
그래서 여기 그래서 오시다가 전화하신 꽤 많으세요.
아.
네이버도 약간 앞쪽으로 가리키니까
애매하게 찍어줘가지고 그게 이 위치 설정을 딱 주소를 해도 잘 안 찍어주더라고요. 설정을 해놨는데도.
포기하고 갈 뻔하다가
아니,
아니, 근데 위에 되게 아늑해. 좌식으로 앉거든? 근데 주랭이 좌식하면 힘드니까.
네. 야, 이거 이런 것도 있고.
야, 나보고 대표로 올라가라더니 안 궁금해하네, 또.
아, 진짜 네가 찍은 거 봐야지.
아니, 궁금해하지.
아, 내가, 내가 지금 본다고?
야, 근데 이거 너 자빠지면.
<laughs> 다른 거 아이가?
만삭, 만, 만삭 친구 예비맘?
따뜻한 물.
감사합니다.
어, 따뜻한 물 왔다.
어, 니
예비맘에게 지금 몇 개월이라고?
오 주.
오 주? 오 주에 주의할 점 뭐 있어요, 만삭?
첫째, 함부로 돌아다니지 말기.
첫째, 함부로 돌아다니지 말기.
둘째, 스트레스 받지 말기.
둘째, 스트레스 받지 말기.
그럼 일을 그만둬야 하나요?
아니, 아직까지 안 그만둬도 돼요.
일은 안 그만둬도 된다고?
<laughs> 지금 내가 지금 내가 이십구 주까지 다녔는데 쌍둥이 몸으로 다녔는데
<laughs> 이십구 주까지 지금 쌍둥이 엄마 지금 이십구 주까지 다녔다.
아니, 근데 너무 스트레스인데요?
너무 스트레스야. 일단 근데 회사에는 빨리 알릴수록 좋은 것 같아. 왜냐면 회사에서는 임산부 배려를 좀 받아야 되거든.
응. 너네 회사 임산부 배려해주는 회사가.
어, 아니요. <laughs> 그런 거 상관없어.
<laughs>
일찍 마치는 거 없어?
그런 게 어딨노, 말레이시아.
아, 세 번째는 무조건 이제 안정을 취하기.
세 번째는 어, 안정을 취하기, 잘 먹고.
잘 먹고, 어, 잘 먹고,
아, 나 식욕이 좋다,
어,
어,
요즘.
어.
잘 먹고 안정을 취하기.
또 있어요?
아니, 그 외에는 이제 없어. 남편이, 남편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어요.
남편 왜? 뭐라 해주세요?
무조건 이제 하인처럼 받들여주기.
아, 하- 무조건 하이처럼 부인을 받들어주라고.
어, 공주 공주처럼.
임신하는 기간에 너무 예민하고 힘드니까. 초반에는 막 더 힘들겠다.
본인이 하인이 돼야 된다.
아,
먹고 싶은 걸 사오고,
당연하지.
아.
짜증내도 이해해주기. 왜냐면 호르몬 너무 왔다 갔다 해.
이해해주고.
호르몬 때문에 자꾸 짜증이 나는구나. 왔다 갔다 해요?
짜증나요.
아, 원래 짜증났던 거 아니에요?
원래 조금 있지만.
그 성격 아닐까요?
<laughs> 원래 본인의 성격이었던데.
<laughs> 그러면 또 어쩔 수 없지. 그 윤준이가 잘할 거라 생각합니다.
<laughs> 아, 네.
이런 인간미가 있네요.
요걸
그 어디지? 외국?
어, 강아지 발.
무너져버려가지고.
귀엽지?
아니.
눈으로 봐라. 나 라떼 먹어볼게.
네.
바닐라 라떼.
아, 나도 라떼 이런 거 먹고 싶다, 요새.
저는
잘 안 마신다, 나. 일부러.
배에 애가 없기 때문에.
잘하고 있다. 니 알코올도 이제 넌 알코올도 먹지 마라.
안 마셔.
그래. 영 점 영영이라도 해도.
음.
니 이제 술 끊을 수 있겠나?
끊었다. 맞어.
쌍둥이랑 임신 초기 아기들은 지금 에이드 저어서 마시세요.
오늘 조용.
어, 마실까요?
응. 오늘 조용.
야, 친구가 브이로그 하니까 좀 좋네.
그래.
아, 친구 보려고 가니까 좋다고. 협조해서 고맙다, 야.
야, 근데 니 그 화질은 바꿔야겠더라.
아, 나 지금 화질이 삼성 노트 이십인데 좀 잘 나오면은 나 바꾸려고.
애플로 바꾸시.
응, 그래야 돼. 그래야 되겠다. 이 화질 너무 안 좋다.
아니, 돈, 돈 벌어서 그런 데 써야지.
<laughs>
아니, 그 당근에서 하나 사라.
아,
애플.
아, 그래.
애플폰 당근, 당근.
새 거는 좀 그렇다.
그래. 쌩 하지 말고.
왜? 왜?
니 그냥 그것만 하는 거.
굳이. 그래.
아,
아, 아예 이걸 바꾸려고.
응, 응.
아예 바꿀 거가. 아, 그러면 뭐.
아니, 이걸로 편집까지 해서 올리거든. 얘기해줬어요. 남, 남편은.
제이슨에게는 아직 안 했어요.
아직 안 했어요.
서프라이즈 하려고.
서프라이즈.
내일 돌아가서.
아, 요새 그거 있다.
임밍아웃.
어떻게 하냐면, 네 임시 테스트기 한 거 있잖아.
오, 왔다, 왔다.
어, 그거. 야, 나중에 다이소 좀 가자, 다이소.
리본 달아가지고 박스에 넣어가지고 선, 갔다 왔다고
응.
감사합니다.
선물이라고.
아, 네. 조금만 끓여주세요.
네네네.
네, 같이 찍어봐야겠다.
맛있게 드세요.
네.
네.
음, 이건 예뻐 보이네.
아니, 이거 선물이라고 주면 엄청 좋아한대.
아, 진짜.
응.
아니, 그래. 다이소에서 내 박스랑 그거 살라고.
뭐?
아, 선물 이렇게 포장해가지고 혹시 그거 그 뭐냐 임택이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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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임택이랑 초음파랑.
사진이랑
그것도 있던데? 그 풍선도 있던데?
아,
풍선도 있어?
성별 나오면 풍선이 있는 거야. 성별 나오면 그럼 얘가 이걸 탁 터트려.
오야.
그러면
이게 알고 있네. 하트였네.
그러면 안에 남자아기 여자아기 들어있다 얘가.
어, 진짜?
그렇게 서프라이즈 해주는 거지.
야, 너 임밍아웃 했나?
너 야,
우리 임밍아 인스타로 했다. 한 팔 주만 된 것 같다.
팔 주에.
아, 너네는 야 계란 너네 둘이 나눠 먹어라. 난 필요 없다.
<laughs> 왜?
왜?
나 나는 이런 걸 빵으로 충분하다.
중요한 나 반숙을 안 좋아한다.
나는 반숙을 안 좋아한다고.
어, 나 완숙 좋아한다.
또 내가 다 먹어.
또 또 <laughs> 그럼 초기 임신 초기 너가 다 먹어라.
<laughs> 니 다 먹어라.
여기 흰자 좀 먹으라 그래도 오늘. 아 아니다 나는 괜찮다.
네. 야,
지금 바쁘다.
나는 뭐
니 흰자 좀 먹어라, 그럼.
지금 블로그 한다고 지금.
야, 단백질.
유도가 좋아서
음, 크게 물. 이거는
야, 시누인데, 시누이.
방울해라.
아까.
응?
가라.
아니.
신을
동생 말했는가? 동생 얘기했나?
응.
아,
맞다. 섞어라.
뭐를?
이거
왜, 왜?
아, 섞을까요?
어, 섞어주세요.
나 보조가 필요하대, 근데.
알리오 올리오
섞지 마, 잘해줘야 돼.
<laughs>
와, 새우도 큰 게 들어있고요.
한입 물어.
먹방?
응, 먹어보자. 요거는 그냥 베이직 노멀. 근데 사진 찍기 좋은 집이다, 이 집.
응.
먹어보자.
빵 하나 먹어.
너무,
우리 너무 아줌마 생겼다, 야.
너무 아줌마가, 너네 아줌마야. 나, 나 빼고 너네는 아줌마야. 나는 미스지만.
네.
지금
야,
딱 맛있나?
빵 괜찮다, 야. 응,
다행.
시원 한번 해주세요.
구울까요?
네. 노른자. 어머!
좋아. 뭘로 썼노? 니거 내거 섞.
니 먹고 먹던 거 섞어라. 괜찮다.
좀 이렇게 좀, 좀 이런 것 좀 해주세요. 아니, 이거
이걸로 할게.
야, 이거 할 때마다 이렇게 찍어가지고 올려놓으면 좀 그거겠다. 어, 추억이 되겠다.
추억이 되더라. 내가 그 생각을 했다니까.
어, 어, 응, 응, 응.
어제 보고, 어, 이런 거, 우리는 까먹잖아, 무슨 얘기인지도.
어, 와서 그때 했겠지.
응, 응, 응.
이렇게 하면서 좀 추억 돋는다. 제가 열심히 해서 올릴게요. 화질 안 좋아도 좀 봐주세요. 댓글 좀 달아주고요.
로그인해서 들어가야 되더라고. 안 넣었어, 이제.
결혼 이 년 차에 지금 쌍둥이 가졌는데 만삭인데 요새는 남편이랑 뭐하고 놀아요?
요즘에는 이제 쌍둥이 가졌으니까
응.
네.
이제 아기용품 사러 다니고 집 이제 꾸미는 그런 재미로 지금 살고 있습니다.
아기용품 사러 다녀? 아, 아, 집 꾸미는. 어,
재밌어요, 그런 거?
재밌어요. 근데 힘들어요. 왜냐면 지금 이제 출산 준비해야 돼서 임박해서 아기 빨래
응.
응.
두 번 시켰어요.
음.
아, 잘했네요.
첫 빨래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아,
지금 아기 옷 빨래, 지금 손수건을 두 번씩 빨았고 아기 옷 빨래 건조대가 모자래요.
음, 음, 음. 좀 먹어라.
수나 인터뷰하는 것 같다.
임산부님 망고 잘라주신다고요. 애플망고 어머님. 이 애플망고 어디서 났어요?
애플망고라서 지금 이거는 선물 받았어요.
아, 그래요? 누가요?
저희 남편 친구분이 저희 태명이 애플망고라고 애플망고를 선물해 줬네요.
네. 네. 아, 잘하네.
그래서
네.
자, 이렇게 했죠.
네.
그다음에
잘한다고? 그다.
<laughs> 어, 접시가 없노, 야.
갈비는 안 뜯어요.
갈비 일단 갈비는 좀 이따가
갈비 좀 이따가 여기다가
숟가락으로 이렇게 뭐 실수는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렇게 파더라 그래.
그거 안 파도 되는데.
어, 나 너무 잠이 온다.
혼자 자라.
이렇게 하는 거 아이가? 이렇게 하는 거 아이가?
그냥 잘라가지고 놔두라. 어, 그 다 발라준다고?
응, 이렇게 바르던데.
좋네요. 네, 좋아요. 이렇게.
조금 아마추어 같네요. <laughs> 야, 이거 못, 못 쓰겠다 이거.
저 밥 먹고 친구 집에 다시 왔어요. 지금 만삭인 아이가 애플망고 준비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아, 이거 못 쓰겠다. 너무 이쁘게, 어, 너무 이쁘게 안 됐다.
못 쓰고, 못 쓰겠다고? 괜찮다.
이거를 먼저 이렇게 자르고 해야겠다. 그래. 이게 낫지가 않아.
그렇게 먼저 자르고 하는 게 더 낫겠어?
어,
음, 벌리지 말고.
어.
음.
이렇게 하면,
잘 익었나 보다. 그러니까 숟가락으로 잘 되지.
이렇게 하면,
음.
어, 더 잘 떨어지네요.
음.
근데 갈비가 문제인데. 자, 됐고. 이 갈비는 어떻게 하죠?
갈비는 네, 깎아가지고 한 명이 뜯어야 돼요.
깎나요? 음.
아니면 영 안 해본 폼인데 잘한다고 하시더니.
<laughs> 아니, 저것만 배웠고 내가 갈비를 아직 못 배웠.
<laughs>
<laughs> 갈비 내가 아직 못 배웠어요.
아, 네. 우리 귀여우시네요.
네. 갈비는 내가 못 배웠는데
네. 애플망고 놀고 있어요? 자고 있어요?
지금은 자고 있어요.
자고 있어요? 어, 자고 있구나. 언제 제일 활발하게 깨요? 밤에?
얘네들은 야행성이에요.
어. 아, 야행성 돌아다녀요. 수영하고 다녀, 배에서?
그치, 양수 속에 있으니까.
아,
음, 이렇게, 야, 이렇게 하면 되겠네.
어, 잘하고 있네요.
네.
비, 비주얼이 영.
영.
걔도 맛있게 먹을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laughs> 왜 이렇게 지금 임신 초기신데 이렇게, 이렇게 누워 계세요? 피곤하세요?
네, 눈, 눈이 감겨요.
눈이 감긴다고? 너무 피곤해요.
네, 네.
어, 임신 초기, 월, 원래 임신인지 모르셨잖아요, 아예.
증상이 있어요, 이런 게.
<laughs>
몰랐는데 듣고 나서 이렇게 변했어요.
임신이라는 걸 듣고 나서 이렇게 피곤해졌어요.
네, 네.
증상이 어때요? 피곤하고.
피곤하고 배가 콕콕콕 찔러요.
배가 콕콕콕 찔러요? 아, 진짜?
어. 그게 자궁이 커지면서
응.
어, 자궁 커지면서 배가 좀 아플 수도 있다.
아, 꼬물이가 그, 벌써 자궁 커져요.
지금 아기는 깨만 깨도 없고 애기 안 보였지 오늘. 아, 애기는 애기 집만 보였는데도 증상이 있어요.
아기 집만 보이는데 증상이 있어요. 아직 미식거리진 않으시죠?
네. 입덧은 없어요.
아, 남편을 위해서
오늘 다이소에서 남편 임밍아웃 박스 샀어요.
하려고 박스랑 팡팡이랑 리본 샀죠.
네.
음. 근데 이게 피곤하신 거네요. 임신 초기라서.
임, 임신 초기라서 피곤하시네요.
아, 웃겨. 응. 네.
오늘 쌍둥이는 컨디션 좋나요?
네, 좋아요.
꿀꽈배기 어, 움직이나?
이거 움직여, 움직여. 음.
어? 어, 좀 움직인다고? 어, 활발하네.
음.
음.
음, 지금 간식으로 꿀꽈배기 먹고 있어요.
꿀꽈배기 한 봉지 완, 꿀꽈배기 완봉.
한 봉지 왕봉할 것 같아요, 지금.
어, 만삭되면 배가 많이 고파요?
아니, 고픈 건 아니에요.
고픈 건 아니고.
늘 궁금했어요.
입이 <laughs> 궁금하다고 늘?
<laughs> 이번 임신하나 임신 안 하나 똑같아요. <laughs>
<laughs> 아, 네. 바디수트 너무 귀엽다.
음, 이렇게 바지.
바지가 이게 몇 살까지 입어?
이거는 얼마 못 입는다. 한 일, 이 개월?
아, 일, 이 개월?
응, 이건 조그마한 거라서. 일, 이 개월.
아가야, 아가야 옷을 다 미리 사가지고 씻어놨어요. 친구는 살림을 잘해요. 이렇게 예비밤. 그건 뭐예요?
이런 것들도. 이것도, 이건 여름용.
여름용?
응, 슈트.
귀엽다, 야. 아, 이거는 인견인 것 같다.
이거네. 뭔가.
시원시원한 천. 찹찹하다, 야.
이거를 나중에 여름에 입을 수 있을는가 모르겠다. 이거는 이제 선물 받은 거. 턱받이.
아, 귀엽다.
얼스 유명한 거래.
얼스. 얼스.
턱받이. 그리고 이거는 받은 건데
음.
원피스.
원피스.
아니, 이것도 bodysuit인데 약간 원피스처럼.
음.
이것도 얼마 못 입을 것 같아.
음.
음, 기저귀 지금.
음.
이것도 지금 작아서 내가 보기에는 입을 수 있는 그 모자.
음. 이건 뭐야? 이게 모자야?
어.
여자의 모자가.
<laughs> 머리에 모, 어디 모자처럼 이렇게 쓰는 거.
음.
이렇게.
음. 머리띠처럼 모자도 있고.
음, 아니죠. 얘도 선물 받은 문어.
음. 어, 귀엽다. 문어. 귀엽다.
음, 모자랑 세트인데. 모자가 없네.
문어 모자. 얘는 여우 모자인데.
음, 다른 거.
진짜 귀엽다. 밑에도 엄청 많아요.
이런 건 다 작아서 내 생각에는 나중에 그냥 지줘야 될 것 같아. 에이치앤엠.
지금 아직 배에 있는데. <laughs> 지금 아직 배에, 배에 있는데 다음 달, 다다음 달?
이건 여름용, 이건 참.
다음, 다음 달 일월쯤에 나올 것 같아요.
다 다음 달 일월.
이렇게 준비하고 있어요, 예비맘. 세트. 세트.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세트.
양말, 내 손에 나와봐.
음,
양말. 양말 진짜 귀엽다, 양말.
이렇게 세트.
아, 너무 귀여워.
모자는 없네.
어, 귀여워. 양말 진짜 작다. 오늘은 박야채 볶음밥. 임산부인 친구가 먹고 싶대요. 옛날에 우리 고등학교 때 진짜 많이 먹었다.
많이 먹었지.
이렇게 따로 이렇게 포장 오는데 이렇게 음료수 두 개. 이건 그 그냥 주나 보다. 오! 오, 이렇게 하니까 엄청 밝아졌다.
잘 나오지?
응. 숟가락 줘봐봐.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렇게 물김치도 와요. 저희는 사리 하나 시켰어요. 맛있게 먹어볼게요. 음, 옛날에 진짜 많이 먹었는데 고등학교 때.
응.
음,
그 맛인가요?
맛있다. 양배추. 양배추는 합격.
양배추 할게요.
음. 음. 달걀채.
밥은?
음, 괜찮은데?
괜찮아요?
음.
먹어볼까요?
음.
음.
어때?
<clears throat> 그 맛이야.
어때?
음. 음. 음, 맛있어.
음, 괜찮은 것 같은데? 오랜만에 먹으면 맛있다.
음. 왜요? 와 이래 붙, 붙어 먹은데?
난 좀 불, 난 좀 불었다.
얘는 좀 불었는데.
음. 그냥 떡으로 먹어야 되는데. 와, 다 튀겠다. 야.
야, 아, 야, 왜 상태예요? 마이노.
음.
진짜. 음, 음.
너무 불긴 했는데 괜찮은데?
소스가, 소스가 부족하다.
후식은 근떡. 떡집이에요, 해운대. 쌍둥이 엄마가 식혜랑 인절미 먹고 싶대요. <laughs> 이건 다 먹었어. 나 너무 싹싹 긁어 먹었다, 야.
그냥 잘 먹었네.
아니, 이게 인절미 빨리 배불러지기, 배불러지기 전에 먹어야 한다. 안 그러면 못 먹는다. 한두 개를 먹더라도.
방석 필요 없나?
어, 필요 없다, 난. 방송 안 한다.
보자. 저기.
인절미 또 되게 쫀득쫀득한데? 아, 근데 창옥떡이 맛있다. 이거보다는 창옥떡이 더 맛있어요.
인절미
인절미 먹어봐.
먹어보겠습니다.
응. 어때?
음, 음, 맛있다.
맛있어?
엄청 고소해.
근데 맛있다고?
음,
그래? 한번 먹어보자.
음,
고소 고소?
엄청 고소해.
음!
진짜.
야, 이 집 인절미 맛있다. 음. 근떡은 인절미 맛집이에요. 호박 인절미 말고 인절미 시켜야 해요.
에어아시아 플랫베드 프리미엄 좌석입니다.